자, 유아 안녕하세요, TV입니다. 이번 영상은 디아블로4 2차 오픈 베타 이제 3월 25일자로 오늘 새벽 1시에 오픈이 되었는데요. 제가 강령술사 레벨 25, 베타 기준으로 만렙이 25레벨이고 이제 골렘까지 소환을 했습니다. 25레벨을 찍고 퀘스트를 진행을 하고 나서 이렇게 골렘까지 소환을 했고요. 이제 10폭 강령술사, 뭐 necromancer라고 할게요. 그냥 10폭 necro랑 뭐 아니면 이제 조폭 necro. 조폭이라고 하는 거는 진짜 조폭같이 해골들을 겁나 많이 소환해가지고 그냥 다 두드려 팬다 이런 식으로 해서 조폭이라는 이제 별명이 붙여졌거든요. 근데 제가 10폭이랑 조폭을 다 해보니까 저는 뭐 던전 미는 거나 여러 가지를 생각했을 때 조폭이 좀 더 편해서 이제 여러분들께 나중에 디아블로4 정식 오픈이 되면 초반 구간에서 조폭을 해도 된다라는 또 이제 내용을 가지고 이렇게 한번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술 트리부터 보여드릴게요. 25레벨 기준으로 망자에서는 일단 해골전사는 이제 척후병 쪽으로 했고요. 척후병의 가운데 부분을 했습니다. 가운데 부분을 했고 방어인이랑 수학자는 안 했습니다. 자, 그리고 해골 마법학자는 여기 보시면 이제 밑에 뼈, 이제 뼈에 이제 왼쪽, 맨 왼쪽 부분 뼈 마법학자 공격력의 생명력 비용이 15%에서 10%로 감소를 했다. 암흑이나 냉기를 안 한 이유는 일단 제가 주딜 스킬이 이제 뼈 파편이랑 뼈창이에요. 그래서 망자에서를 일단 뼈로 했고요. 예, 그리고 제일 왼쪽 부분으로 했습니다. 5초 동안 생존한 후 뼈 마법학자가 주는 피해가 40% 증가. 일단 딜 위주로 했어요. 딜 위주로. 자, 그리고 이렇게 해서 마지막 골렘은 일단 뼈 골렘의 최대 생명력이 10% 증가하고 강령술사에게서 받는 가시가 30%에서 50% 증가된다. 이렇게 뭐 했고, 근데 이게 지금 보니까 시체를 떨어뜨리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예, 이거 아니면 이거 뭐 본인 편안하신 대로 하시면 됩니다. 자, 그렇게 해서 망자에서는 이런 식으로 또 세팅을 했고, 자, 그리고 스킬 트리 같은 경우는 전반적으로 제가 환불을 해서 제가 한번 찍어 볼게요. 이렇게 찍고, 처음에는 일단 뼈파편과 뼈파편 심화에 강화된 뼈파편, 그 다음에 시종의 뼈파편 이 두 개를 다 올렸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서는 최대 정수 이제 하나 증가랑, 그리고 이제 핵심 기술의 정수 모양이 5% 증가하지만 주는 피해도 10% 증가한다 해서 이렇게 딜량도 올렸습니다. 뼈파편 딜량도 올렸고, 자, 그리고 이제 뼈창이 또 이제 주 핵심 스킬 중에 하나거든요. 뼈창을 하나 올리고 강화된 뼈창이랑 불가사의 뼈창 이렇게 또 세팅을 했고요. 시체 폭발이 아니고 이제 조폭이기 때문에 여기서도 또 이제 갈리는데요. 바로 해골 전사 숙련 요거 3개를 올렸고, 자, 그리고 해골 마법학자 수련 이것도 3개 올렸습니다. 바로. 그러면 여기까지 또 이제 가잖아요. 그쵸? 여기까지 간 다음에 지금 여기 스킬로 가려면 이제 뭐를 올려야 되는데 솔직히 딱히 올릴 게 없었는데 뼈 스킬. 뼈 기술을 시전할 때마다 보유한 정수 10당 해당 기술의 극대 확률 0.5% 증가. 자, 그리고 정수를 100 소모할 때마다 뼈 기술의 재사용 대기 시간이 근데 감소인데 이거보다는 요거 뼈 기술로 주는 피해량 증가. 요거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좀 더 올려야겠죠. 아, 잠깐만요. 아, 맞다. 여기서 이거를 일단 빼고요. 빼고 이게 순서가 아니고, 자, 이걸 빼고 요거요. 요거 저주요. 저주가 또 주 핵심이거든요. 저주를 하고 그 다음에 딜량을 넣는 거랑 저주를 안 하고 딜량 넣는 거랑 천지 차이입니다. 그래서 가시 박힌 철간 저주 하나 배우고 심화 스킬인 강화된 가시, 그리고 잔악한 가시 요것도 바로 세팅을 했고요. 자, 그리고 이제 저주에 걸린 적에게 주는 피해 3% 증가, 피해 증폭 요것도 3개 올렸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이제 저주 세팅 끝났고, 아까 제가 말했던 여기서 요거 극대 확률 하나 올리고, 마지막으로는 어차피 스킬이 2개밖에 안 남잖아요. 그래서 골렘의 공격력과 생명력 15% 증가. 이렇게 해서 25레벨까지의 세팅이 끝났습니다. 자, 그런데 어차피 정식 오픈이 되면 100레벨까지 있대요. 100레벨까지 있어가지고 솔직히 크게 25레벨까지의 스킬 트리가 의미가 있을지 모르겠지만 나중에 6월달에 정식 오픈이 되고 나서 초반 구간에서 도움이 되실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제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요. 자, 그렇게 해서 조폭 네크로 세팅을 했고, 제가 한번 사냥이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More time.
자, 이런 식으로 기본 몹들 뼈차기랑 이렇게 하면서 시체를 신경 안 써도 되니까 오히려 좋죠. 그쵸? 시체는 이제 뭐 소환하는 거 말고는 없으니까 신경 안 써도 됩니다. 그치?
I'm not ready.
이게 10호 네크로를 하면 솔직히 시체들 신경 쓰면서 하기가 좀 불편한데 얘네들 잘못도 그냥 미는 데는 뭐 전혀 그거 없어요. 무리 없죠? 그쵸?
I'm not ready yet.
저도 이렇게 계속 걸어주고, 아, 골렘이 앞에서 또 정리 같은 거나 이런 것도 잘 해주네요. 확실히. 그쵸? 자, 여기 또 이제 준보스들 나옵니다. 준보스 한번 녹는 거 볼게요. 와, 준보스 녹는 거 봐라. 금방 녹지? 봐봐요.
My bags are.
금방 녹아요. 어우씨, 나. 자, 이렇게 저주 다 걸어주고, 어차피 골렘이나 쪼레들이 이렇게 다 처리하죠.
쫄은 솔직히 쫄 잡는 거는 10폭이 훨씬 더 빠를 수도 있어. 근데 훨씬 더 빠를 수도 있는데 해골 불러내기요? 뭐 그냥 이게 기분 탓으로 뭔가 해골이 좀 적은 것 같다 이러면 예, 이렇게 계속 불러놔도 돼요. 이런 식으로 계속 불러놔도 돼요. 근데 내가 몇 마리나 이런 게 있는지는 자세히는 솔직히 저도 지금 뭐 헷갈릴 수도 있으니까 그냥 계속 이렇게 시체 있으면 소환하는 거죠. 한 번씩. 아, 풀 소환돼 있는 상태에서 소환하면 버프가 있다. 오, 그런 것도 좋은 정보가 있고요.
I need more time.
버프가 있다. 이렇게 요런 거구나. 중첩당 뭐 이런 것도 있고, 그치? 문이 열렸고.
I'm not ready yet.
맞아요. 그리고 소환수 체력도 차고, 어차피 시체는 내가 10폭이 아니니까 의미 없으니까 이렇게 그냥 계속 시체 그냥 소환하는데 써도 돼. 괜찮아. 소환 얼마 된 정수협회 나와있다. 요거네, 요거. 아, 네, 7마리. 그러네. 제가 지금 최대 7마리잖아요. 여기 지금 적혀져 있습니다. 저도 영상 녹화하면서 실시간으로 시청자분들한테 배우고 있는 이 모습, 좋은 모습입니다. 야, 근데 골렘은 진짜 단단하네요. 한 번도 안 죽어요. 그쵸?
I need more time.
이렇게. 자, 3마리. 오케이. 최대 7마리 또 맞추고, 한 번 더 맞추고. 자, 그러면
I'm low on essence.
와, 이렇게
I'm not ready.
다 조절하고. 와, 근데 님들 몹이 그냥 쭉쭉 밀립니다. 그치? 나중에 아마 템이나 이런 거 해골 소환수 늘어주는 템이나 이런 거 있으면 또 금방금방 할 것 같아요. 그쵸? 자, 이제 보스입니다. 보스 왔어요.
I need more time.
그치? 버프까지 있고 개꿀. 버프까지 있어서 개꿀이죠? <laughs> 아이씨. 아, 잠깐만, 너무 빠른데? 자, 일단 시체로 소환수 더 채워주고.
와, 근데 이거 버프 없어도 빠르네. 야, 금방, 와, 금방 잡는다, 그치? 자, 이런 식으로 끝! 던전. 와, 버프까지 해서 좀 더 빨라 보였지만 마지막 순간에서도 확실히 빠르게 보스 클리어를 볼 수가 있죠, 그쵸? 그래서 아까 제가 얘기한 스킬 트리대로 조폭이나 이런 거 좀 시폭의 단점은 시체를 신경 쓰면서 해야 된다는 또 단점도 있지만 솔직히 타격감은 시폭이 더 나을 수도 있어요. 시폭이 더 나을 수도 있는데 조폭은 그냥 안정적으로 이렇게 보스를 잡을 때는 훨씬 더 빠르게 잡을 수 있다. 이렇게 쪼레들이랑, 그쵸? 자, 그렇게 해서 이번 영상은 6월달 정식 오픈 전에 강령술사를 하실 분들께 도움이 되고자 이제 조폭 네크로 스킬이랑 뭐 이제 던전 도는 모습 설명을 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